출발. 이번 판 상대 top은 갱플랭크네요. 아무리 치속 카밀이어도 이건 도란 방패 스타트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더 강하게 달려내.
할만한데? 아닌가? 다섯 명이 다 왔네. 나이스. 도망쳐 도망쳐 도망. 아! 난 치속이야. 이러면은 집 갔다가 텔 쓰고 오는데 한 퍼블이라. 아 진짜. <laughs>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근데 몰락검 살 건데 나도 광해검 하나 사놓고 몰락을 가자. 아무리 그래도 이 갱플랭크 일 렙 차이 나는 될까? 가둬놓고 패면 되긴 한다. 가둬놓고 치속으로 패기. 아, 일단 나이스. 풀이 아마 텔이 없겠죠?
포탑을
자, 전령에다가 바로 그냥 공속 빠른 카밀 이러고 몰락검 사오면 몰락 다음 구인수 살 거니까 그냥 바로 곡괭이 올려버릴게요. 응? 이게 싸움이 별론데. 오케이. 가고팩 가둬놓고 팩. 일단 구인수가 딱 나올 돈 아닌가? 맞네. 이천삼백이십오 골드니까 구인수 살게요. 카밀은 신발이 필요가 없다. 왜? 가둬놓고 패면 못 도망치니까. 이 간단한 이치를 내가 몰랐네.
하나만 더! 아, 안 되네. 그래도 이제는 심똥신 하나 정도는 사줄까? 보통 카밀 궁 데미지에는 주목하지 않는 경우가 많은데 카밀 궁에 가둬놓은 적을 때리면 십 플러스 현재 체력의 육 퍼센트 마법 피해 추가가 있어서 가둬놓고 패는 카밀은 아무도 막을 수 없다는 거. 올라검까지 Q를 기다렸다가 발차기 용으로 쓰는 거보다 그냥 평큐 평큐 하면서 평큐 평큐 하면서 초반에 빠르게 평캔하고 신속 스택이랑 군수 스택 쌓는 용으로 쓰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자꾸 습관적으로 기다리게 된다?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거기까지 안 들어갈 줄 알았어? 난 참지 않아. 공속은 아무리 생각해도 충분하죠. 신속 풀 스택 쌓이고 E도 이제 맞췄을 때 공격속도 육십 퍼센트 증가 버프가 있어서 네, 역시 사이드 챔프는 선체 파괴자가 마렵긴 해. 선체 파괴자로 갈까? 공속은 이제 광전사까지 사서 완벽해. 그래서 구인수 사 스택으로 공속이 삼십이 퍼센트 오르고 시속으로 구십 퍼센트 또 오르고 E로 육십 퍼센트 오르니까 공속 버프만 지금 백팔십이 퍼센트를 더 올릴 수 있다. 어, 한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안 좋아 보이는데
제압되었습니다.
한타는 안 좋아 보이지만 한타가 안 좋을수록 사이드는 더욱 빛나는 법. 제라스를 따야겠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공 삼 레벨, 현재 체력의 팔 퍼센트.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 정도면 탱템간 마오카이도 도룡 낼 수 있다는 느낌인데 저는 다시 제라스를 따러 가보겠습니다. 이쯤이면 닿겠죠? <laughs> 그 이타 쓸 필요도 없어 이제. 바론가 바론가 바론가. 어? 어?
제압.
왜 여기에 네 명이 와? 너네 바론 안 막을 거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호, 지금 제라스만 집에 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좀 아쉽네. 마구마구 때리긴 했는데 애들이 딜이 세다. 아, 잠깐만. 마체 사고 싶은데 마체를 못 산다? 그렇다고 유령무희를 산다? 진짜 바보 같은 생각인데 마음에 들어. 어? 지금 다섯 명 다 갔죠 바로는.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엥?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킬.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킬.
컷.
마무리.
<laughs> 미니, 미니언을 다리로 먹는 게 이렇게 재밌을 줄이야. 따! 지지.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지속카밀 S등급 달성. 딜량은 일, 일 등. 아, 좀 아슬아슬하게 일 등 했네요. 지속은 꽤 오래 지속한 건가 모르겠다. 이건 뭐야? 몇 분이야? 재밌겠네요. 나이스 지지. 너 뭔데? 너 뭐야? 너 싸움 잘해? 그쵸? 아, 진짜. 스턴 먹이고 빠져나가는 거 봐. 그냥 열받아 죽겠어. 맞춰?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어우, 저 전갈놈 유치아까지 들고 와가지고 말이야.
아군
죽여 죽여.
학살 중입니다.
미쳐가지고 말이야. 이제 몰락검 나왔으니까 스카너는 그냥 전갈 구이로 만들어버린다는 마인드. 랍스터 버터구이 먹고 싶으신 분들 top에 오시면 됩니다. 네, 식당 오픈했어요. 더, 오야, 루시따. 루시따 난입 스카너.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스카너가 텔 타고 bottom을 갔네. top 이 차까지 채굴 타이밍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제라스 궁으로 라인 정리하는 거 보소. 어쭈 몰락검 야쏘 한번 해볼까?
제압되었습니다.
<laughs> 너만 몰락광전사야? 나도 몰락광전사야 이놈아.
제압되었습니다.
제라스가 어? 미쳐가지고 여기까지 나오지.
포탑을 제압되었습니다.
오케이. 근데 마이도 좀 세다 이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미안 미안 미안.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애쉬 너무 세긴 하다.
적은 전장의 신, 적 더블 킬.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우리 팀 다 어디 갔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우 씨, 할 수가 없네. 아, 근데 이거 치속으로 때릴 수가 없어 쟤는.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니가 뭐 수은을 쓰면 어쩔 건데. 삼일공이 풀려? 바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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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론. 두 명 죽였는데 두 명 죽였는데. 몰라, 강타 없어도 먹어야 돼. 아씨, 먹었다. 잘리러 가자, 잘리러 가자. 아,
적은 전생적
우리가 잘렸네. 마이 마이. 아이고,
더블 킬 제압되었습니다.
오래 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이구, 무서운 사람들이 있네. 사만 육천이백 딜. 와, 그래도 전체 딜량 일 등이네? 만족? 나이스 지지.